세상에 나온 우리 아이에게 엄마는 편안한 시간을 선물하고 싶어요. 아이에게 가장 편안했던 시간은 엄마 뱃속이었다고 하던데, 엄마 뱃속을 닮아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제로 그래비티 infant bed. 엄마의 뱃속에서 느끼던 무중력 상태의 편안한 자세 그대로 분유를 게워내지 않게 도움을 주고 아이가 잠을 설치는 일도 없죠. 아이가 편안하게, 엄마도 편안하게, 내 아이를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을 닮은 유아용 침대 제로 그래비티 infant bed 베이비스텔라.